아빠 몰라.
도대 비행기.
아빠 몰라.
내 도대 비행기. 도대 비행기.
아빠 잘 몰라서 그래. 진짜 몰라. 아빠 몰라. 초록색 비행기 날라갔어. 한국에 할아버지 본다고 할아버지한테 날라갔어.
초록색 비행기 여기 날아가 안 되지.
안 돼? 알았다, 알았다. 아빠 찾아줄게, 찾아줄게. 찾아줄게, 찾아줄게. 가보자. 가보자, 가보자. 초록색 비행기 찾아보자. 알았어, 찾아볼게. 어? 어디 있지? 알았다, 알았다. 찾아볼게, 아빠. <laughs>
도대체 비행기 어디 또잖아.
윙 날라왔다.
아빠 여기다 놓아 안 되지.
아니야, 비행기가 날아간 거야.
아빠 여기다. 아빠 안에 여기다 놓아 안 되지.
알았어. 그 위험하니까 조심해.
이렇게 하지. 아, 전기 이렇게 통 들어가야죠.
위험하니까 조심해. 알았지?
이렇게 비행기 안 부러잖아.
비행기 위험해.